혹시 교통 신호 시스템이 고장나서 도로가 엉망이 된 상황을 떠올려 보신 적 있으세요? 한두 번씩은 경험한 적이 있을 겁니다. 막 도로가 막히고 차들끼리 엉키고 뭐 정말 말 그대로 혼란 상태가 되는 거죠. 사실 우리 뇌에서도 신경 전달 물질이 하는 역할도 이와 비슷한데요. 뇌의 신경 신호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신경 전달 물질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면 신호가 원활하게 전달이 되는데, 만약 불균형이 생기게 되면 뭐 혈관이 과도하게 확장되거나 신경염증이 증가한다거나 하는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이 생기면서 두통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신경 전달 물질은 뇌 신경세포 간의 신호를 전달하는 화학물질을 얘기하는데요. 혈관을 확장하거나 수축하는 데 관여하기도 하고 또 통증 신호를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신경 전달 물질이 제대로 조절되지 않으면 혈관이 과도하게 확장을 하거나 신경염증이 증가하면서 두통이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마치 신호등이 고장나 도로가 엉망이 되는 것처럼 신경 신호 전달이 불안정해지면서 두통이 발생하는 거죠. 그다음에 이런 신경 전달 물질이 제대로 조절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스트레스입니다. 뭐 이 스트레스는 모든 병의 원인이라고 할 수는 있는데요. 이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세로토닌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감소하면서 혈관이 확장돼서 두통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둘째, 수면 부족은 신경 전달 물질 조절 기능을 떨어뜨려서 두통을 악화시킬 가능성이 커지게 되고요. 세 번째로는 카페인 과다 복용입니다. 우리 카페인은 적당량을 섭취하면 두통 완화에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편두통약은 카페인 성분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마시게 되면 오히려 두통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카페인을 지속적으로 섭취하다가 갑자기 끊는 경우에도 금단 증상으로 인해서 반동성 두통이 생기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통이 단순히 혈관 문제로만 발생하는 것은 아니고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이 무너지는 것도 주요 원인 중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